코 성형술 안내. 안녕하십니까? 본 영상물은 코 성형술을 시행하는 분들께 수술의 과정과 수술 전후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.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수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수술의 목적과 효과. 사람의 코는 코뼈와 연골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운데 수직으로 된 비중격에 의해 좌우 비강으로 나누어집니다. 코 성형술은 코를 올리거나 휘어진 코의 모양을 바로잡을 뿐 아니라 선천성 기형의 교정, 사고로 인한 결손 부위의 치유, 암 조직의 제거 후 코의 재건 등을 목적으로 시행되는데, 집도의는 비중격과 비강 내의 정상 구조와 점막을 최대한 보존하면서 효과적인 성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수술합니다. 수술 전 준비사항. 수술에 앞서 혈액검사, 흉부 방사선 촬영, 심전도 등의 검사를 시행하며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는 약물은 의료진과 상의하여 수술 일주일 정도 전부터 복용을 중지합니다. 수술을 위해서는 8시간 이상의 금식이 필요합니다. 수술에 앞서 수술 전반에 대한 설명을 듣고 동의서를 작성한 후 수술 전 사진을 찍습니다. 수술 시에는 전기 소작기구를 사용하므로 시계나 반지 등 금속성 장신구는 사전에 제거해야 하며 모든 속옷을 탈의한 후 환의만 입습니다. 수술 과정. 대부분의 수술은 국소마취제를 주사하는 국소마취와 진정제를 투여하여 환자를 가볍게 잠들게 하는 수면 마취를 동시에 시행한 상태에서 진행되는데, 수술 중 일시적으로 호흡에 어려움이 있는 경우에는 전신 마취 후 인공호흡기를 사용하기도 합니다. 수술 방법은 코 속의 점막을 절개하여 접근하는 비내 접근법과 코 주위 피부를 절개하여 접근하는 비외 접근법을 혼합하여 사용합니다. 집도의는 수술기구를 이용, 코 속의 연골과 코뼈를 노출시키고 환자의 형상학에 따라 제거술을 시행하거나 자가조직이나 보형물을 이용하여 재건술을 시행, 코의 모양을 교정한 다음 절개된 점막 및 피부를 원래 위치로 복원시킨 후 상처를 봉합합니다. 수술 후에는 비출혈을 막기 위해 거즈를 이용, 코 패킹을 시행하고 코를 보호하기 위해 부목을 대어줍니다.
수술이 끝나면 환자는 회복실로 이동, 수면 마취에서 깨어날 때까지 안정을 취합니다. 수술 후 주의사항. 수술 후에는 처방받은 항생제와 진통제를 잘 복용하십시오. 퇴원 후에는 수술 부위의 드레싱과 경과 관찰을 위해 예약된 날짜에 외래를 방문해야 하는데, 코패킹은 수술 후 1일에서 2일째에, 부목은 수술 후 일주일째에 외래에서 제거합니다. 수술 후 약 한 달 동안은 코를 풀지 마시고 코를 뒤로 들이마신 후 입으로 뱉어내어야 하며 감기 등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한편 수술 후 출혈이나 통증 등의 증상이 악화되거나 이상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전화로 문의하시거나 응급실을 방문하십시오. 수술의 합병증과 부작용. 약제에 의한 부작용. 드물지만 국소마취제에 의해 어지럼증이나 저혈압, 쇼크 등의 과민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국소적인 합병증. 수술 부위의 감염이나 출혈, 부종이나 멍 등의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수술 후 감염이 발생한 경우에는 항생제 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며, 출혈이 심하게 발생하거나 수술 부위에 혈종이 생기는 경우에는 추가적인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수술 부위의 부종이나 멍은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호전되지만 코끝 부위의 부종은 수술 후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되기도 합니다. 코의 형태 또는 기능적 이상. 환자에 따라서는 수술 부위에 흉터가 남거나 코 모양의 비대칭이나 형태 이상, 코 부위의 감각 이상 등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코 성형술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